안녕하세요. 김남재 선녀모습 다육이 모습입니다. 벌써 하루를 마감할 시간이네요. 오늘도 기쁜 날 되셨나요? 오늘은 진귀한 손님이 찾아온 듯 알스토니가 꽃이 피었거든요. 알스토니요, 잼나게 생긴 다육이죠. 근데 참 승질이 까탈스러워서 늘 노심초사하는 아이가 알스토니랍니다. 연석이 알스토니죠. 바닷속 산호 같죠? 기둥 속에 아주 산발한 머리카락을 달고 있는 듯 한 아이거든요. 꼭 바닷속 말미잘을 닮은 아이예요. 이렇게 고목화되면서는 이렇게 표피가 뭐 자작나무 표면 있죠? 그렇게 탁탁 터지듯 나무 표면이 터지듯 갈라지는 아이가 요 알스토니거든요. 알스토니는 이렇게 키우는 재미도 있지만 꽃 보는 재미도 있어요. 그래서 아주 신기한 다육식물이랍니다. 이 아이가 알스토니거든요. 이 아이는 잎이 좀 짧죠, 그죠? 잎이 참 희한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비듬 형식으로 뭐 비닐이랄까요? 비닐이 이렇게 촘촘히 올라간 듯 보이거든요. 그리고 꽃은 요 끝에 맨 끝자리 부분에 꽃망울을 달아준답니다. 표피는 꼭 자작나무 표피처럼 이렇게 탁탁 터지거든요. 터진 잎이라 잼나게 생긴 알스토니랍니다. 요게 알스토니 적화예요. 올해는 적화꽃이 아주 활짝 피어졌죠. 요 알스토니는 꽃방울을 달았을 때, 요 알스토니는 꽃봉오리가 올라왔을 때 너무 말려버리면 요 꽃방울을 미처 터트려 주지 못하고 그냥 말라버리거든요. 그래서 살짝 꽃이 필 시기에는 너무 건조하게 키우면 요 꽃을 못 볼 수도 있답니다. 적화도 괜찮죠? 이렇게 활짝 피니까 완전히 봄철 그리움이 가득한 진달래 색감을 닮아 너무 이쁜 적화랍니다. 연석이 알스토니 적화랍니다. 너무 예쁘죠? 연석이 알스토니 적화거든요. 여기는 연석은 두 송이를 달아주었죠? 이렇게 샤방샤방한 얼굴로 꽃을 피워주는 알스토니랍니다. 요 알스토니 꽃 어디서 봤는데 이런 느낌 아니신가요? 많이들 키우시는 국민다육이 취설송하고 같은 속의 아이라 취설송 꽃하고 아주 똑같답니다. 요 아이가 취설송이잖아요. 요 취설송하고 같은 과의 아이라서 꽃이 아주 똑같거든요. 그래서 연석이 알스토니 꽃하고 똑같은 취설송이랍니다. 연석이 알스토니 적화죠. 올해는 아주 샤방샤방하게 피어졌답니다. 아주 그냥 바람에 살랑살랑거림이 너무 이쁜 알스토니 적화랍니다.
연속꽃 어디서 보신 요 뒷녀석하고 꽃이 똑같거든요. 짜잔, 연석하고 꽃이 똑같죠? 이 아이가 취설송이거든요. 이렇게 취설송하고 같은 속의 아이라서 알스톤이랑 취설송이랑 이렇게 꽃이 같답니다. 연석이 취설송이랍니다. 취설송은 이렇게 꽃 보는 다육이거든요. 아주 생명력도 강하고 꽃을 계속해서 피워주기 때문에 꽃 보는 다육이로는 괜찮은 아이랍니다. 요게 다 꽃대거든요. 요 꽃대들이 주렁주렁 달려 있어서 뭐 한여름 동안에는 계속 꽃을 피워준답니다. 취설송 꽃은, 요 꽃은 오후에 피워주거든요. 오후 늦은 시간에 피워주기 시작해서 이렇게 오후에 빵긋 웃는 웃음을 선사해주는 취설송이랍니다. 뭐 너무나 똑같죠? 생김새는 완전 뭐 딴판이죠. 근데 꽃은 똑같아요. 모양으로 봐서는 누가 뭐 사춘간이라고 그러겠어요. 그죠? 전혀 다른 느낌의 연속이 알스톤이고요. 연속은 알스톤이고 연속이 취설송이랍니다. 아주 독특한 모습의 꽃을 피워주죠. 가녀림이 너무나 예쁜 알스토니 적화랍니다. 연속이 알스토니 적화랍니다. 연속들이 취설송이거든요. 나름 예쁘죠? 멋스러움이 있죠? 이렇게 취설송도 꽃을 하나분 가득 담아서 키우시면 꽃 보는 재미에 키우시는 다육이랍니다. 연속이 취설송이랍니다. 알스톤이요. 아주 뭐 완전 고목이죠. 알스토니는 한여름에 무더위에는 진짜 조심하셔야 되거든요. 잘 자라다가도 옆구리가 물러서 내리는 아이들이 좀 많아서 속상할 때가 많은 아이랍니다. 그래도 이렇게 완전 큼닥히 자라놓으면 너무 기분이 완전 짱이죠. 연속이 알스톤이랍니다. 알스토니 적화요. 잎이 독특하죠? 뭐 뱀 비늘이요? 비늘로 쭈르륵 이어져 있어서 잎이 아주 독특하거든요. 여기에다가 잎 끝마다 꽃송이를 달아주면은 완전 멋진 놈이랍니다. 연속이 알스톤이랍니다. 이렇게 알스토니가 묵은둥이가 되면 이렇게 요 얼굴이 여러 개가 되거든요. 얘도 알스토니 분지 안 해줄 것 같죠? 근데 이렇게 분지해 주거든요.
너무나 요 사이사이가 다 분지돼서 가지로 올라와 있는 아이랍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다 얼굴이 여러 개거든요. 그래서 알스토니도 묵으면 이렇게 분지를 해준답니다. 애기 모습하고는 전혀 다른 느낌이죠. 뒤태가 잼나죠? 멋진 모습의 알스토니 적화랍니다. 생김새도 특이하지만 꽃은 뭐 가녀림이 너무 예쁜 알스토니 적화랍니다.
이제 여름 냄새가 폴폴 나죠? 낮에는 살짝 빗방울도 떨어지더니 오후 시간 되니까 푹푹 찌는데요. 날씨가 점점 더워지는데 몸 건강 조심하시고요. 늘 행복이 가득한 멋진 일상 되시와요. 감사합니다. 다육이는 사랑입니다.